오 응? 오늘은 옷장 사야돼 아 어제 그거? <laughs> 그리고 오늘 여기 잔디도 오기로 했어 커히 탐내봐 오니 커히 탐 어떻게? 어떤건 탐내아 그렇게? <laughs> 저도 한번도 안해봤는데 뭐 해봐야죠 뭐 예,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있어 옷장 먼저 사러가자 그래 응, 먼저 가자 전하 응. 전하 가자

아, 저기 안에 있네. 어. 국가이가 이게 마음에 들어가 지고 아, 이거 안에. 아, 이렇게 뚫려 있네 여기 옆에 가 어. 아이이거네 개네. 응? 사네개 있어. 이 암. 오빠, ขอ이다 삼안. 이걸로 할거야 응. 아니 이거 시판 3네 시판 시판 3 시판 5다 시판 3 시판 은서 시판 오케이 고난이 <람이> 없어 물어봐야돼 그 시판 2번리

어디요? 아 여기 옷장에? 응. 응. 아 여기다가? 아 여기 사이즈 딱 되겠다. 어? 어? 응. 여기는 그냥 드레스룸이네 그럼? 응. 어? 어. <laughs> 어? 아 화장대도 여기다 두게 어. 아, 그럼 되겠네 진짜 여기. 응, 아, 배향은 아니고 또아이 응, 그래 그래. 나는 그 배향은 나와. 응, 이따 시에 오기로 했으니까, 조금 좀만 기다리면 돼. 마이크 충전 다 됐나? 어, 다 됐네. 벌써... 와 <laughs> 뭐야? 네. 이제 여기 항원에 가는 거야. 어, 이거 이번에 선물 받은 건데, 진짜 짱이야. 이거... 이게 이거야? 퍼플 <laughs> 꺼 흘린다? 속 여행용 어댑터? 응 이거 맞아. 와 피곤하겠다. 그렇지. 이제 캠핑하고 여행 갈때 다른 아답터 챙겨갈 필요가 없어. 정말? 응. 어 이게 전 세계 150여 개 국가에서 응. 호환이 가능하더라고. 응. 여기 보면은 뭐가 미국식, 응. 영국식, 유럽식 응. 플러가 다 있어. 응. 그래서 여행 중에 배터리 충전 필요할 때 많잖아. 응? 케이블 선만 꽂으면 되니까. 엄청 간편해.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어, 이게 퍼스트 클래스. 응. 이게 비즈니스 클래스. 퍼스트 먼저 보면 여기 C포트가 두 개, 그리고 A포트가 두개 있고, 여기 주황색이 고속 충전되는 애들. 실제로 해보니까 엄청 빨리 충전돼. 어, 어. 이쪽에 콘센트가 또 있어가지고, 어. 한 번에 다섯 개까지 충전할 수 있어. 어. 비즈니스는 A포트 두 개. 그리고 시포트 한개 있는데, 뭐 핸드폰 보조 배터리나 뭐 이어폰 정도 충전하면, 뭐 이거 비즈니스 쓰면 되고. 근데 보통 여행자들이 충전할 게 많잖아. 나 같은 경우에 뭐 태블릿, 마이크, 뭐 고프로. 그래서 충전할 게 많은 분들은 이거 퍼스트 쓰면 되고. 이게 진짜 광고라서가 아니라 내가 직접 며칠 사용해보고 느낀 거잖아. 이거 개발자 진짜 상줘해야 돼, 나라에서. 주렁주렁 이런 아다타들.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어. 아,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좋아서. 아 그리고 디테일한 게 여기 보면은 여기 퓨즈가 나갈 수도 있잖아. 혹시라도 응. 응. 여기 스페어 퓨즈가 있어가지고 이 나간 퓨즈 빼고 스페어 퓨즈로 예 바꿔 끼기만 하면 돼. 어? 응. 응? 응. 나 이거 써도 돼? 아니 쿠카이는 이어폰이랑 핸드폰 정도만 사용하니까 이거 응. 어, 비즈니스 어, 이거 쓰면 되고. 어. 응. 오케이. 응. 근데 난 진짜 이 케이스 디자인도 진짜 대박이야. 이게 가죽 재질인데. 귀여워. 옆... 어 그냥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여. 어. 어 그래. 이제 이런 거갖구가 생각도 하지 마. 버려뭐 <laughs> 버리면 안 되고. 어? 아 진짜 이게 여행 갈때 필수템이에요. 네. 밑에 네, 설명란하고 고정 댓글에 구입처 있습니다. 꼭 사용해보세요. 응 뭐야 벌써 왔어? 어 빨리 왔네? 아 <laughs> 사리카. 오, 생각보다 엄청 크네. 오, 딱 들어가. <laughs> 아, 와, 가서, 딴데 가서, 딴데 가서, 가서, 딴데 가서, 딴데 가서, 딴데 가서, 딴데 가서, 딴있어서딴가데가 아, ครับผม,ค나카 네, 심사 전사 뭐야, 뭐 아, 부리카러 아, 고꾸나갑. 야. 와, 이것도줬어그 서연이 이불이야? 어. 서연이 좋겠다. 와. 여기도 이땅 불킬 수 있게끔 사이즈 를 아주 그냥 딱 맞췄네 그냥 음. 음. 구가 이 파트 12억 아니야? 자, 12억짜리. 와, 넓어요. 음, 엄청 넓다 생각보다. 기야, 어. 네. <laughs> <laughs> 바로 그냥 여기서 놀어버리네 응? 응. 아, 인조잔디가 도착한 것 같아. 왔나 봐. 갖고. 아. 갖고. 주자로 재긴 쟀는데 이 사이즈가 맞아야 될 텐데. 오빠 담다이 마이? 담다이. 맞도록도 봐. 일단 뜯어 봐. <laughs> <laughs> 아이 같이 뜯겼어. 마음 아프게. 건ใหญ่ <laughs> 오. 여기 대 봐. 이렇게 하고 또저기또 이렇게 하고 어. 어, 거기 자르면 되고. 어. 길이는 충분해. 땅을 평평하게 해야 돼. 땅을 고른 다음에 그다음에 박아야 될것 같아요. 그거 응. 응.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아니야. 와 응. 이거 일단 옮기자. 옮겨. 응. 응돌이랑아 이런 쓰레기들 먼저 버려야겠다. 야 저기 개미가 많네. 아 개미 소굴이네 소굴. 네? 아요 가루약이 개미 죽이는데 좋더라고. 네. 금방 다 죽어. 여기 소굴 자체가 없어져. 네. 이제 서연이 모래에서 노는 것도 끝이다. 집이 하도 지저분해져가지고 네. 나중에 바닷가에서 네, 모래놀이 실컷 하게 해줘야지. 이제 돌들 다 골려내가지고 그냥 평평하게만 하면 될것 같아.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야, 여기는 딱 맞는데, 여기가 좀 부족하네. 약간 여유있게 시켰는데, 얘들이 좀 작은 걸 갖고 왔네. 이 가운데, 박음질만 마무리 잘하면 깔끔할 것 같아, 그래서. 안 들어가. 응. 오, 다돌 있나 봐 안에 오다돌 있네. 돌 없는 데 찾아야 되는데. 아. 오, 아. 간 <laughs> 아. 끝에서 막혀. 돌 있잖아. 다돌 있어. 아국가가 해봐 그럼. 요 응. 응 해봐 들어가? 어? 들어가래. 아유. <웃음> 아 뭐야? 내가 하면 다 돌이고 국가에 가면 국가에 가해라 그냥. 그게안 응. 돼? 그쪽에 돌이 쏘아고 웃겼어. 진짜? 응. 그렇게 안 돼? 아 그렇게 해. 해봐. <laughs> 돼? 오 되네. <웃음> 오. <웃음> 야 근데 좀안 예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laughs> 꽃가가어 어, 장소 선택을 잘해 응? 풍수감이 있어 확실히 응? 돌이 있는지 없는지 와한 번에 들어가 락기 응. 응잘 들어가? 응 안돼 응. 응. 어잘 들어가네 이제 아프아프 근데 이 중간에 이거 이 있는 게 조금 어렵네요. 본드로 이으려고 했는데, 이게 밑에 모래가 있어갖고. 그래도 이쪽 앞쪽은 그래도 나름 깔끔하게 됐어. 이쪽 라인도 깔끔하게 정리했어. 와. 아, 힘들다, 진짜. 자 이제 이제 청소를 자주 안 해도 되니까 그게 제일 좋네. 잘해요? 어. 진짜 깔끔했어. 이거 하나 왔는데. 와. 야서현이 잔디 생겼다. <목소리> 어디다 놓지? 이거 어디다 놓을까? 응. 여기 이제 햇빛 오면은 이제 막아주면 어? 응. <목소리> <목소리> 어. 아 마당이 진짜 예뻐졌어. 이제 집이 조금씩 완성돼가는 것 같아. 응, 그래, 밥 먹자, 여기서. <laughs> 상관, 상관, 놔둬놓으면 <갖다> 돼. 헤헤로 <laughs> 어. 전화하면 안 불편해? 불편해 지금 <laughs> 나헤헤헤헤헤헤헤헤요헤헤 <laughs> 하나 살까? 헤헤헤뭐 뭐 아무거나 국가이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 그래. 그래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응. <laughs>